힐도 되고 딜도 되고 달리기도 되고 빤스런도 되는 솔저. <laughs> 새끼들 뭐하냐? 뭐하냐 얘네. <laughs> 아니 이거 경쟁전 맞나 이거? 이거 메르시 있고 수비니까 우리 팀에 맥크리, 겐지, 둠피스트 있으니까 이거 바티스트 딱 해가지고 호그 형이 딱 라인이나 오리사 하면 이거 완막인데 A 각 나왔는데 이거. 자, 아 뭐야, 우리 라인 없네? 아씨, 그럼 나 정면 안 쳐다본다. 숨어 있을게. 무슨 둠피스트 있다. 둠피필! 그렇지, 바로 그거지. 어떤 새끼야? 뭐야, 우리가 이기네? 뭐야? 아니 어떤 디그다 새끼 이 돌았나 이거 뽀락지 같은 새끼.
아직 당신이 필요합니다.
아니 이 새끼. <laughs> 아니 이런 쥐새끼. 아니 이런 기봉이 이 새끼 뭐하는 새끼야 이거. <laughs> 아니 이런 뽀락지 같은 새끼 이거. 아, 레킹볼 이 새끼 졸라 열받게 하네. 야 뽀락지 새끼. 겐지 튕겨내기 빠졌다. 질풍참도 뺐다. 아, 거점으로 추락. 오케이, 대피 완료. 거점 안에 사드 배치 완료. 야, 쥐새끼 컷. 쥐 잡는 세스코.
영웅 죽지 않아요.
겐지, 야, 아나필, 아나필.
싸워요.
아나 컷. 위도우 컷. 트레이서 컷. 야타필.
저기에
아, 야, 세 마리 잘랐는데 이거 안 돼? 야, 상대팀 나갔다. 왔네. 괜찮아, 괜찮아. 정말 궁극기 잃었어. 이 쥐새끼 이거 돌았나 이거 진짜. <laughs> 쥐새끼 이거. 아, 이 새끼 어떻게 나, 이 쥐새끼 같은 새끼. 야, 쥐새끼 컷. 야, 뽀락지 컷. 오, 한 발에 다 터지네. 야, 메르시야 죽을 뻔했다 너.
야, 겐지 필! 와, 저게 안 죽네. 저 뽀락지 같은 새끼 저거. 야, 막았어. 위치 옮겨야겠다. 아, 여기다 설치. 어, 뭐야, 레킹볼. 어디 갔어? 돌아왔나, 이 뽀락지 새끼 이거. 토르 궁 왔다. 안돼, 내 포탑, 내 새끼!
아무도 내게 숨지 못.
어, 왜, 뭐야. 내 새끼 쿨 타임 왜 이렇게 길어?
시간 정확히 명중.
어, 뭐야, 펄스 뺐다. 펄스 뺐어? 어, 미친! 아, 진짜 이걸 재우네. 아, 개같네. 와. 아나만 족친다.
인류의 진정한 적은 무질서예요.
귀여운 빈. 와, 잠 재우는 타이밍 봐라, 진짜. 졸라 빡치네.
방어장 설치. 전투는 계속됩니다. 내 순간이동기가 작동 중이에요.
어, 왜 일로 가? 쥐새끼 일로 와. 딱 걸렸다. 오케이, <laughs> 쥐새끼 컷!
빛, 생명,
CCTV 깔아놓고. 아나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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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거점에 아나필. 나이스. 어, hi, 쥐새끼.
방어장 설치.
와, 아니, 이걸 맞춘다고? 이 새끼. 야, 얘네 투수나야.
아무니 감시 포탑을 가동할래요.
<laughs> 이 새끼들 다 싹개피, 다 싹개피. 오케이! 비눗방울. 아, 야, 시메트라 좋다.
포탑 설치.
이런 벌레 새끼들 많을 때 역시 포탑을 여기저기 깔아두니까 애들 정신 못 차리네.
우리 순간이동기 가동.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. 남은 시간 30초. 우리가 하나 되어 움직이면 우리 방어는 무적이에요.
가라, 레이저 총! 어, 뭐야, 한조, 야, 한조 필! 촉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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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촉.
촉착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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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촉착. 아, 오케이. 야, 딜러 다 잡았어. 딜러 다 잡았어.
우리
나이스 부활. 뭐? 됐다. 막았네.
자, 어디까지 했더라? 점수 0대 1. 공수 변경. 길을 따르겠어요. 공격을 준비하십시오.
이번 공격할 땐 다시 바스로 갈게. 야, 원래 바스는 공격용이야. 어? 원래 탱크는 공격용으로 만들어진 거야. 몰라? 세계 2차 대전 안 배웠어? 야, 레킹볼 아이디 왜 이렇게 귀엽게 만들었냐? 심술쟁이 곰탱이. 졸라 귀엽네. <laughs> 내가 올해 만난 아이디 중에 제일 귀엽다.
5, 4, 3, 2, 1. 공격을 시작합니다. 강화 중.
야, 나 대가리 긁으면 되니까 파르시 위주로 해줘도 좋아. 뭐야, 상대 쥐새끼 또 있다. 쟤네 쥐새끼 고정이네 거의. 아, 한조 위도 다 있다. 아, 바스 뺄란다. 야타 떨어졌다. 한조 필. 한조 필. 와, 한조 필인데.
계속됩니다. 공격력 증폭.
한조 필이었는데. 한조 필! 오른쪽에 한조 필! 아씨. 바스 바로 뺄게. <laughs> 새끼들 뭐하냐. 야, 쟤가 내 팼어. 야, 상대 레킹볼이 나 팼어. 뭐하냐, 얘네. <laughs> 아니, 이거 경쟁전 맞나, 이거? 에, 아나 필이야, 레킹볼 형. 어? 겐지도 개피야. 마무리해줘. 한조 개피야. 한조 아나 다 개피야. 아, 진짜. 아, 곰탱이 형 왜 안 도와줘? 상대 레킹볼은 우리 팀 다 죽이는데. 아니, 상대 기봉이는, 상대 쥐새끼는 우리 팀 죽인다니까, 지금. 아니, 동맹이 어딨어? 스타크래프트에 지금? 한조 컷. 예, 유유. 말 못한 거 들었지? 레킹볼, 아, 뭐야. 둔피 반피. 아나 컷. 솔저 컷. 아, 솔저 나다. 솜브라 컷. 솔저 컷. 야, 뭐야. 솜브라 컷이다. 아, 안 돼! 아씨.
다 와 이 새끼들아. 아 뭐고? 와, 이걸 맞추네. 어 뭐야, 맞네? 1분 남았네. 아니 어떻게 한 칸을 못 먹지 우리. 오케이. 전술 땡긴다. 나 전술 땡긴다.
목표를 포착했다.
들어와! 들어와 이 새끼들. 어디 있어 이거? 들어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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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와. 거점 들어와 거점 들어와. 와, 야, 한 칸은 먹었는데. 좋았어, 끝났다. 이 새끼 이거 싸가지고 나이다. 아 진짜 이 경기를 이렇게 힘들게 하다니. 근데 이 경쟁전 맞냐 이거? 에바네 레알. 에바워치네, 에바워치. 곰탱이랑 맥이 캐리했다고? 무슨 소리야. 내가 혼자 브리핑했는데. 빨리 나도 캐리했다 해. 그래야 칭찬카드 준다. 야, 솔저도 캐리했다 하면 칭찬카드 준다. 메르시. 끝까지 안 주네. 이런 싸가지 없는 메르시. 칭찬이나 받아라.